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팔도기계입니다. 오늘은 원형톱기계 PDS-470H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 유사품과는 다르게 모터가 5.3마력이 장착되어 있고 대용량 감속기가 장착된 힘좋은 반자동 원형톱기계입니다. 그리고 톱날의 이송 방식은 유압식이고 위에서 밑으로 수직으로 내려오면서 절단하는 방식입니다. 힌지 타입이 아닌 수직 하강 유압식 반자동 원형톱기계입니다. 톱날은 모델명과 같이 470파이까지 장착이 되지만 시중에 주로 400파이까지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400파이를 껴서 사용하고 최대 절단 능력은 파이프 외경 130파이까지입니다. 470 톱날을 끼면 더 큰 것까지는 자르지만 시중에서 이제 톱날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각 부분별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안전카바를 벗기면 현재 400파이입니다. 그러니까 최대 470파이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400파이를 꼈을 때 130파이까지 절단이 가능합니다. 톱날 교체 방법은 여기 있는 볼트만 하나 풀으면 쉽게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할 때 다시 잠그고, 이 부분은 절삭유가 나오는 부분이고 절삭유 양은 이 밸브로 합니다. 이게 잠그는 것이고 위로 열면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PDS470H 같은 경우 각도 절단이 가능한데 여기 보시면 눈금이 있고 현재 90도 각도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도는 직각에서 45도까지 돌아갑니다. 이 양쪽에 있는 볼트를 풀어야 돌아갑니다. 이 볼트하고 이 볼트하고 이쪽에 볼트를 풀면 여기를 잡고 여기를 당겨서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 정도 돌리면 45도인데 현재 45도 돌렸을 때 톱날이 이 보조 바이스를 자르게끔 돼 있기 때문에 각도를 돌렸을 때는 반드시 이 볼트를 풀러서 이쪽으로 더 벌리든지 아니면 여기 장공이 나 있으니까 이쪽으로 더 오므리든지 해서 톱날이 이 부분을 간섭받지 않게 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보면은 간신히 지금 안 잘리게는 돼 있지만 여기도 장공이 나 있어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장공이 나 있어서 이 펜스가 좌우로 이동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각도를 돌렸을 때는 톱날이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잘라먹지 않게 이 장공을 통해서 좌우로 이동하신 다음에 45도를 자르셔야 됩니다. 일단 발 스위치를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볼트가 내려오다가 이 너트가 이 부분을 치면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이 너트가 여기를 치면 멈추고, 그건 소재에 따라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톱날 내려가는 속도입니다. 지금 빠르고 느리고, 이렇게 하면 많이 빠르고 다시 느리고, 이 너트가 여기 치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벨트 카바 부분인데 PDS470H 같은 경우 타이밍 벨트를 사용하고, 그리고 이 벨트를 이용해서 속도 조절하는 거는 없습니다. 속도 조절은 이 스위치를 통해서 고속하고 저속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패드라고 부르는데 톱날의 백래시를 잡아주는 부분입니다. 톱날 앞뒤의 유격을 이 부분이 잡아줍니다. 그래서 톱날 진동을 줄여주고 톱날 깨지는 거를 막아줍니다. 그리고 스타트는 발 스위치로 하고, 한번 밟으면 바이스 자동으로 물리고 다 자르고 올라가면 바이스 자동으로 풀립니다.
자르고 올라가고 바이스 풀리는 것까지 자동입니다. 그리고 자르는 도중에 비상시 한 번 더 밟으면 다시 원점 복귀를 합니다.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자르다가 비상이 생기면 한 번 더 밟으면 올라갑니다. 그리고 PDS470H는 수직으로 내려오면서 절단하는 방식이고, 또 기둥엔 두 개의 LM 가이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LM 가이드가 설치되어 있어서 정밀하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바이스는 자동이지만 전체적인 스트로크는 레버를 통해서 조절합니다. 실제 움직이는 길이는 한 20~30mm 정도, 자동으로 움직이는 길이는 한 30~40mm 정도 되겠습니다. 30~40mm. 전체적인 크기는 수동으로 조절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톱날 회전 속도는 저속이었고, 이제 고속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전 속도는 저속일 때 35rpm이고 고속일 때 70rpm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유압 유니트입니다. 유압 유니트. 여기 보시면 레귤레이터인데 압력을 조절합니다. 바이스 누르는 힘이 너무 세면 여기 너트를 풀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바이스 무는 힘이 줄어듭니다. 이상으로 유압 반자동 원형톱기계 PDS470H 사용 방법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